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려고 합니다. 요단강은 광야 생활의 끝이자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요단은 내려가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단강은 갈릴리 호수에서 사해 바다까지 길이는 약 이백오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고 경사는 약 삼백 미터 정도 기울어져서 흐르는 강으로 너비가 이십에서 삼십 미터 정도 됩니다. 십오 절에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물이 불어나면 시속 십육 킬로미터 속도로 물살이 빨라져서 쉽게 건너갈 수 있는 강이 아닙니다. 그렇게 요단강에 물이 가득한 시기인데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백성들 앞에 서서 먼저 요단강을 건너고 백성들은 그 뒤를 따르라고 명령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요단강물을 멈춰 세워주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명령을 내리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 명령에 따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대책 없이 무작정 강물에 들어가면 모두가 떼죽음을 당할 수 있습니다. 수영할 줄 아는 어른들도 건너기 어려운 판국에 어린아이들과 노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차라리 다리를 설치하든지 배를 구해서 타고 건너든지 해야지 무작정 강을 건너가는 것은 무책임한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요단강의 수위가 가장 높고 물살이 가장 빠를 때입니다. 몇 달 기다리면 수위가 다시 낮아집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살았는데 수위가 낮아질 때까지 몇 달 더 기다렸다가 건너가면 될 텐데 하필이면 이때 강을 건너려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요단강의 수위가 가장 높아서 건너갈 수 없을 때 아무런 대책도 없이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리를 설치하거나 배를 빌리는 것과 같이 자신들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요단강을 건너가겠다는 믿음과 하나님은 물이 가득한 요단강을 건너게 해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심을 절대 신뢰하는 믿음을 갖게 하시려고 수위가 낮아서 그냥 건너갈 수 있을 때를 피해 수위가 높아 자신들의 힘으로는 건널 수 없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을 사는 방법은 바로 믿음입니다. 이를 알려주시기 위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물이 가득한 요단강을 향해 전진하게 하셨는데 이천 규빗 구백 미터 앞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앞서서 갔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뒤를 따라가게 하셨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에 잠기자 흐르던 강물이 쌓여서 더 이상 흐르지 않게 되었고 요단강 바닥이 말라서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입니다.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궤를 뒤따라가니 길이 열리고 안전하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뒤따라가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다리를 놓아야 한다. 배를 빌려야 한다. 내가 결정하고 내가 앞서가던 옛사람을 요단강 이쪽 편에다 내려놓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보기에 강물 수위가 높아서 도저히 건널 수 없을 것 같아 보이지만 앞서가시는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면 강을 건너고 산을 넘어 어디든지 갈 수 있다는 믿음, 이 뒤따라가는 믿음을 가진 새 사람을 덧입고 요단강 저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뒤따라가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 판단하고 앞서 걱정하고 앞서 결정하면 길을 잃습니다. 하나님을 뒤따라가면 내가 보지 못하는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은 요단강이 넘칠 때 건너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할 수 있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각자의 요단강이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는 문제, 두려움과 염려, 답답한 현실. 하나님은 때때로 요단강 물이 가득할 때 우리를 그 앞에 세우십니다. 그 이유는 믿음으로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뒤따라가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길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속도에 내 속도를 맞춥니다. 조급함보다 인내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신앙생활은 앞을 가로막고 있는 요단강을 건너서 아낙자손이 살고 있고 견고한 여리고성이 있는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는 것처럼 죄가 가득한 세상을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키는 영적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딱 하나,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뒤따라가는 믿음을 가지고 요단을 건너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거룩한 세상을 만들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며 내가 주인 되어 살았던 옛사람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길을 찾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내 속도를 맞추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뒤따라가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살 때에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이 거룩한 하나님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릴 예배를 준비하며 오늘 이 하루 경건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그 예배 시간을 통하여 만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는 거룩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이 우리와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 연약해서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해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